하나 뽑을 때마다 후원 미션 콜?
야, 너 혼자 놀아. 미션 들어왔어. 예, 형님 오셨습니까? 야, 이 새끼. 야, 잠깐만. 저 형은 찐이야. 저번에 나한테 몇백 샀어. 아, 형님, 제가 지금 인형이 영웅 하나 비어, 영웅 하나 비어있고 오르쿠스 하나. 근데 이게 컬렉션이 좀 좋아요. 저는 빵꾸를 떼워야 되면 얘를 떼워야 됩니다. 변신도 영웅 두 개 비었는데 컬렉션이 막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말씀하세요. 자, 일단 인형 빵꾸 떼우면은 뭐 얼마? 아, 저 형은 내가 구라가 아닌 걸 알아. 저렇게 해가지고 그때 오백인가 주셨거든, 후원을.
빵꾸 하나 때울 때마다 오백만 콜?
콜. 형, 오백만이면 딱 십만만 할게. 십만만. 백만까지만 할게요. 안 그러면 적자니까 이건 못 참아. 빵꾸 하나 때울 때마다 오백만원. 오르쿠스 나오면은 오백만원. 이건 어차피 미래에 장판도 할 거니까, 하는 거니까 나쁘지 않아. 좋은 미션이야. 오케이. 십만 다, 하나당 오백만원. 세 개 다 채우면 천오백. 세 개 다 채우는 건 불가능하고.
하나당 오백 콜입니다.
욕심 없어요. 십만만 하고 나오면 thank you, 아니면 말고 포기. 저 형도 한번 혼나야 돼. 저 형이 예전에 이 미션을 하는데 서비스를 너무 달라 그래가지고 잘못됐거든.
서비스 십만 더해서 이십만 하죠.
아니 무슨 형님 도떼기 시장 오셨습니까? 서비스 없어요. 그냥 한 마리당 오백이라며. 그러니까 내가 얼마를 도전하던 내 자유인 건 아니, 아니에요?
자유인데 서비스는 주셔야죠.
오케이, 이십만까지만 콜. 나 이거 다이아 이제 아껴 써야 되니까. 형 이거 돼? 만약에 패키지에서 바로 빵꾸 하나 떼우면 나 오백 먹고 튀어도 돼? 만 다이아에 나오면은 그냥 그만하게. 솔직히 세 개는 못, 못 때워. 하나만 때워도 thank you. 오! 아우 까베씨.
오백 가능합니다. 서비스 십만은 너무 가잖아요.
아유, 해병 잡는 귀신형이면 이미 신용이 있으니까 인정. 오케이. 자, 이러다가 진짜 오백만원 미션 성공합니다. 오르쿠스밖에 없어요. 다른 거 다 있어. 인형 희귀도 하나 비다고요? 저 인형 안 빌걸요, 희귀? 잠깐만. 뭐야? 아, 버그베어 없네. 아, 오케이. 빵꾸 떼우면 준다 그랬어? 빵꾸야, 얘도. 맞잖아. 빵꾸 하나당 오백. 나 빵꾸 두 개니까. 걸렸어? 아니죠. 빵꾸잖아. 그럼 뭐, 쟤는 뭐 빵꾸 아니에요, 형님?
오백만 때우도 되는 건가요?
밑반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구십만까지 해, 해도 돼. 희귀가 있는지 몰랐어. 영웅으로 빵꾸 때우기는 힘드니까 버그베어로 오백만원 먹고 튀자. 오케이? 그것밖에 답 없다. 오늘 귀신형 내가 오늘 혼내준다. 제발 버그. 내가 봤을 때 영웅은 힘들어. 버그로 이거 해병형 혼내줘야 되는데. 장판은 괜찮은데 그 영웅이 안 나오네. 제가 영웅이 안 나오는데 방을 안 나가는 이유. 장판이 어느 정도 깔려. 어차피 버그베어만 나오면 오백 먹고 튀면 돼. 오르쿠스는 안 나오겠지? 방 괜찮다. 야, 합동으로 안 나와요. 오로지 뽑기. 아! 얘 아니지?
엠피 퍼스트.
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 형 때문에 낚여가지고 또 이십만 썼네. 솔직히 저 형 미션은 좀 빡세. 어려워. 아, 제발 구십만까지만 할게요. 아, 장판 한 두 번만 더 깔려라. 씨발.
아, 실패. 씨발. 아, 아, 존나 허무하다. 와, 난 왜 안 나오지?
버그베어 때문에 조금 졸렸네요.
자, 구십만까지 다시 갑니다. 사만 팔천 더. 오백만 원인데 이거는 씨발 도전 안 하면 병신이지. 맞잖아. 아, 이거 사만 팔천이면 이거 지금 벌써 육백을 쓴 건데, 칠백 정도 쓴 건데. 아, 나만 안 나와. 사또, 사또는 십만 다이아에 버그베어랑 오르쿠스가 나오더라. 그거 보고서 와, 존나 부럽더라. 아, 장판은 솔직히 사만 팔천 장판은 좀 나왔다. 아, 열리면 안 돼. 또 열리면은 다이아 또 다 쓴다. 열리지 말자, 성태야. 참자. 그냥 안 나오는 게 당연했던 거야. 네가 무리한 거야. 장판 하나 더 볼 때까지만 할게요. 구십만인데 장판 하나 더 볼 때까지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장판. 됐다, 마지막. 여기까지. 아, 졌어. 아, 형들 안 할게요. 아, 나 진짜. 해병형. 나 서비스, 나는 서비스 없어? 너무 많이 썼는데 나도 서비스 줘. 아, 감사합니다. 소중한 후원.
꿀사랑 오멘 엄지 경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형님 제가 서비스.